울산시장 선거 공작의 몸통이 문재인 대통령일 것이다 라는 의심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송병기 울산 부시장의 업무 일지에서 VIP가 임동호, 임동욱은 용서하지 못할 자들이라고 적힌 메모가 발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동안에 업무일지에서 나왔던 것들이 그런 내용들을 전부 다 입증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17년 10월 13일에는 VIP 문재인 대통령이 또 출마해라고 얘기하는 게 부담일 것 같다. 그래서 임종석 실장이 요청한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이미 송철호는 8번을 떨어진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11월 초에는 임동호를 제거해서 송철호 체제로 정리한다 라는 것이 중앙당과 BH가 이렇게 하겠다라는 게 메모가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17년 10월에서 11월 사이에 되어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바로 임동호, 임동욱 용서하지 못할 자다. 누가? VIP가. 임동욱은 임동호의 친동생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재작년 말에서 작년 초에는 당내 경선에서는 송철호가 임동호보다 훨씬 더 불리하다라는 얘기들이 나옵니다. 바로 이러한 메모들, 업무일지 메모로 봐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바로 그 몸통이다라고 의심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중간에 이제 이 임동호, 임동욱 아까 얘기가 나왔지만요. 2016년 총선 때는 동생 임동욱이 출마했습니다. 그러자 송철호가 민주당을 탈당을 해서 무소속으로 나옵니다. 그 무소속으로 나와서 선거운동을 하고 바로 문재인 대통령이 송철호 당선된 나의 꿈이다 라고 얘기한 바로 이 사진, 그 사진입니다. 당시 민주당 소속이었던 문재인 대통령이 어떻게 무소속을 자당 후보가 있는데도 그걸 제끼고 타당을 지원합니까? 그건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당시에 임동욱을 사퇴시키거나 후보 단일화 시키거나 하려고 했지만은 그게 포기 실패했었죠. 그러다가 2018년에 지방선거 때는 임동호를 이제 시장으로 당선시키기 위해, 송철호를 시장으로 당선시키기 위해서 임동호를 주저앉혀라, 고배 총영사 주겠다, 그 다음에 공사 사장 자리를 주겠다라고 이런 얘기들이 바로 2018년 상황입니다. 거기다가 검찰 동원해서 표적 수사했던 것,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 3.15 부정선거보다 더한 몹쓸 짓들의 전모 낱낱이 밝혀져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지금 3.15 부정선거를 연상하면서 이번 4.15 선거가 그 재판이 되는 것은 아니냐라고 대단히 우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깃털이 아닌 몸통을 밝혀내야 됩니다. 오늘 오전에 문희상 국회의장과 3당 원내대표들을 일단 만나겠습니다. 민주당이 국회법상 어떤 정당성도 갖지 못하는 좌파 위성정당 정파하고 짬짬이로 예산안을 날치기 처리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문희상 의장과 민주당이 도대체 어떻게 생각하는지, 무슨 말을 하는지 들어보겠습니다. 국민들이 내막도 전혀 알 수 없는 예산안을 날치기 하고 그 법적 근거가 되는 예산 부수 법안들은 처리하지 않았습니다. 이 같은 비정상과 불법에 대해서 과연 이것이 잘못인지 잘못을 인정하는지 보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예산 부수 법안 처리가 시급하다라면서 사상 초유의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산 부수 법안들을 처리하고 난 다음에 예산안을 처리했던 것이 지금까지의 오랜 관례고 올바른 순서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뒤집은 것 바로 사상 초유입니다. 민주당 출신 문희상 국회의장이 그 사상 초유의 주인공입니다. 민주당과 2, 3, 4중대가 바르고 행동대원들이었습니다. 문 대통령은 유체이탈 화법을 이번에도 늘어놓았습니다. 사상 초유의 일이라니요. 마치 자기는 아무 상관없는 듯이 도대체 되지 않는 말입니다. 민주당과 문 의장은 국민한테 정중히 사과해야 합니다. 국민 세금을 도둑질한 데 대해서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민주당과 문 의장이 진정 국회를 정상화하고 제1야당과 협치를 하고 싶다면 사과와 재발 방지 약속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는 우리가 관심 있는 민생 법안 목록들을 내놓고 오늘이라도 당장 처리하자고 할 겁니다. 우리들 게이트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산업은행이 우리들 병원에 대해서 대출을 해주면서 SPC를 만듭니다.
유한회사 특수목적법인이죠. 그 SPC한테 1,400억 원을 대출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우리들 병원 이상호는 이 대출금으로 자기 채무를 갚습니다. 그런데 산업은행 관계자가 최근 저희 의원실에 찾아와서 얘기해 준 것은 이상호 원장이 갚은 액수는 1,005억입니다. 그러면 395억이 지금 비는데 여기에서 이제 상환 수수료 등 여러 가지 비용이 36억에서 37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상호 원장이 신혜선 씨 재판에 증인으로 출석해서 부채 액수가 한 1,000억 정도다라고 얘기를 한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채 대출 변제 1,005억에다가 수수료 36, 7억 합치면은 1,042억입니다. 그런데 1,042억을 대환대출, 대출받으면서 곧바로 갚는 거죠. 대환대출 범위를 훨씬 벗어난 1,400억을 대출을 해줬습니다. 왜 그렇게 많이 대출해줬는지, 어마어마하게 많은 액수를 대출해준 이유가 밝혀져야 됩니다. 또한 이 SPC에다가 1,400억을 대출해 줬는데 이상호는 나중에 이 SPC에서 290억 원을 추가로 대출해 갑니다. 받아갑니다. 자기가 대출받은 돈을, SPC로 대출받은 돈을 SPC한테서 또 대출을 받아갑니다. 이런 이상한 행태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 290억 원 어디로 갔는지 밝혀져야 됩니다. 결국 그리고 또 당시 대출 자문을 받았던 김앤장한테 적게는 60억에서 많게는 100억이 지급됐다라고 우리들 병원 김수경 씨, 이상호의 전처입니다. 김수경 씨가 경찰서에서 진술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산업은행은 김앤장한테 9천만 원만 줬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액수의 차이, 그리고 이런저런 차 떼고 포 떼고 해서 결국 남은 68억 원 어디로 갔는지, 1,400억에서 변제금 1,005억, 그다음에 36억, 37억, 29억 이런 것들, 290억 이런 것들 빼면은 68억이 남는데 68억은 어디로 갔는지 밝혀져야 됩니다. 그래서 대출 과정, 대출금의 용처 이런 것들이 분명하게 검찰이 조속하게 수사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미 SPC는 청산됐습니다. 특수목적법인은 완료됐습니다. 그렇다면 산업은행과 우리들 병원에 대한 압수수색밖에 남은 게 없습니다.
이런 의혹이 계속되는데도 검찰이 눈치 보는 것, 아마 이 정권의 실세라는 이미 양정철, 정재호가 언급이 됐었죠. 이 정권의 실세라는 사람들이 다수 개입돼 있기 때문에 눈치를 보는 것 아니냐라고 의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검찰의 신속한 사실규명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